자, 백오 페이지 삼 번 설명드리겠습니다. 자, 이거는 어, A와 B를 구해야 되는데 중근을 갖는다는 걸 이용해서 A를 먼저 구하고 그 다음에 B를 구하게 됩니다. 중근을 갖는다라는 거는 이 번에서랑 마찬가지로요. 자, 좌변이 완전 제곱식이 되고요. 자, 우변은 영, 요런 모양으로 된다는 거고요. 또 완전 제곱식이 된다는 건 뭐냐? 자, x의 계수의 절반의 제곱이 뭐가 되면 된다? 상수항이 되면 된다. 자, 외우셔야 돼요. x의 계수의 절반의 제곱이 상수항이면 얘는 완전 제곱식이고, 그리고 뭘 갖는다? 중근을 갖는다. 자, x의 계수는 뭐죠? 자, 마이너스 팔이죠? 자, 마이너스 팔의 반의 제곱이 상수항. 여기 마이너스 놓치시면 안 돼요. 마이너스 오 에이 플러스 육입니다. 자, 약분하시면 마이너스 사고요. 제곱하시면 십육이고 마이너스 오 에이 플러스 육입니다. 자, 좌변으로 이항시킬게요. 그러면 십은 마이너스 오 에이고 a는 마이너스 이가 나왔네요. 자, a는 구했고요. a 자리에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을게요. 자, 오른쪽으로 갑니다. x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고, 자, 여기 마이너스 이를 곱하면 자, 플러스 십이 되겠네요. 플러스 십에다가 육을 더해주니까 십육은 영 됐습니다. 자, 이제 이제 x만 구하시면 되겠죠? 자, 보시면 이제 요거를 보시면 바로 완전 제곱식 떠오르셔야 되는데, 일단 얘가 완전 제곱식이라는 걸 알았으니까요. 자, 십육이라는 게 뭐의 제곱이죠? 십육이라는 게 사의 제곱이죠. 그죠? 자, 그리고 여기 음수가 들어갔죠? 그러면 전체는 엑스 마이너스 사의 전체 제곱은 영이 됩니다. 자, 그럼 해는 뭐가 됩니까? 요 놈이 영이가 돼야 되니까 x는 사가 됩니다. 따라서 b는 사가 됐네요. 자, 답은 a 플러스 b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이 더하기 사, 즉 이가 되고요. 정답은 사 번 되겠습니다.